어, 겁나 베이직하게 생겼어. 나 캐릭터 못 꾸며? 그냥 바로 플레이가. 어, 근데 나 닉네임을, 닉네임 설정을 안 했는데 그냥 빙식이라고 해놔, 해놔 있네? 일단 플레이 가봅시다. 바로 갑니다. 하하하, 신난다. 풍차 장애물 코스 결승선에 도달하래요. 음, 가자. 이 게임을 내가 드디어 하다니. 가자오. 진동화. <laughs> 비켜. 비켜. 우와. 닌텐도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어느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선에서 하는 거는 이 정도 프레임 드랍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근데 내 캐릭터한테는 프레임 드랍이 좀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다른 사람들을 일부러 좀 다운시킨 것 같아요, 그래픽을. 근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와, 나 이 등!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잡을래. <laughs> 별거 아닌데? <laughs> 달려, 달려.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뛰면 안 돼! <laughs> 아, 닉네임을 이렇게 볼 수 있군요. 뭐 일단 나만 보면 되, 되겠지. 자, 갑시다. 다음은, 아, 이거 게임 스테이지도 되게 여러 가지 많이 생겼구나. 안 보는 사이에. 뭐야 이건? 장애물을 통과하면서 두 바퀴를 완주하세요. 레이, 레이스야? 스피드 서킷이네. 오, 가자. 그냥 달리기면 뭐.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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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집중해, 집중해. 자빠지지 마. 정신 차려. 아, 잘한다. 아! 와우! 이쪽이야? 이쪽 맞아? 어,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 문제는 몇 등으로 돌아. 야, 나 놓아라! <laughs> 이게 뭐야? 왼쪽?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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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마피하고 인코스. 야, 씨, 아까는 용케 이런 거 안, 안 걸렸다. 아, 아, 아. 아직 들어간 사람 없어요. 아씨, 여기 또 걸리네. 아까도 걸렸는데. 나 거의 망치질로 강제로, 강제로 진행되는데. 어, 세 명, 네 명, 다섯 명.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도 가야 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예! 쉬운데? <laughs> 별거 아닌데? 아, 그래도 저도 약간 마리오 게임 하던 사람인데. <laughs> 요런 거 좀 하지, 내가. 이것이, 이것이 게임 스트리머. 음. 이 정도는 해야지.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마세요. 이거 버티기인가 보네요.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말라고? 바람이 부네, 저긴. 저 위험해 보인다. 안전한데 그냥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다른 애들이 가만히 안 두게 돌아가는구나. 아! 야! <laughs> 아, 저 선풍기가 같이 돌아가네. 아니. 아, 내가 제일 먼저 떨어졌어. <laughs> 아니, 이래서 이래서 잘난 척하면 안 돼. <laughs> 씨. 잘난 척하자마자 떨어지네. 같이 하자고? 아, 그래요. 일 등 할 거라고? 화이팅. <laughs> 난 못할 거야. <laughs> 육십 명이 최대. 어. 그 원래 원래 육십 명 아니었어요? 뭘로? 가자. 오, 나 이것도 처음 보는 맵이야. 장애물 사이를 달리며 결승전에 도착하세요. 가자. 오, 가자! 달려! 아, 이게 떨어지네. 좋아, 좋아, 좋아. 좋은 흐름이다. 카메라 시점 무슨 일이야. 요! 오, 달려, 달려, 달려. 아차! 나이스. 이히! 요! 아유, 아이씨. 나도 원래 방송 처음 컨, 처음 했던 컨텐츠가 마리오였다니까요. 이 정도는 하지. <laughs> 닉네임 표시해야겠다. 어딨어? <laughs> 노잼이래. 난, 난 재밌어. 난 지금 되게 재밌어. 어쩔? 내가 예전에 봤을 땐 이 정도로 맞지. 아! 이거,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게, 이게 문이 구분이 된대요. 눈으로 봐서 구분할 수 있다던데, 이거? 이게 구분이 된다더라? 그냥 잘 모르겠어, 나는. 그랬었는데 막혔어요? 아, 패치됨? 아, 오케이. <laughs> 그럼 그냥 열심히 할게요. 근데 이, 나 여기서 탈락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내가 얼마나 운빨이 안 좋은지. 어, 예, 그래요. 나 빼고 다 열리지? <laughs> 이럴 것 같더라.
자, 앞서갈 생각하지 마. 앞서갈 생각하지 마. 다른 사람이 길 열어둘 거야. 스물여덟 명만 들어가면 돼. 어, 스물여덟 명. 스물여덟 명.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천천히 가자. 천천히. 욕심 부리지 마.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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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나이스. <laughs> 휴. 아, 아, 팀원이 화살표로 떠요? 아, 그래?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밑에서 두 번째 줄, 왼쪽에서 세 번째. 저기 주황색. 한 번만 더 성공해주세요. 나도 그러고 싶어. <laughs> 나 final round 가보고 싶단 말이야. 아, 그 정도는 기다려줄게요. <laughs> 내 방 시청자 몇 명이나 된다고 그거 안 기다려줄 거야. <laughs> 오, 오, 이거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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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떨어지고 버티는 거잖아. 그죠? 어허허. 시비 걸지 마라. 우리 평화롭게 하자, 평화롭게. 하지마. 하지 말랬다. 시비 거는 거 연습해야죠. 아, 잠깐, 잠깐, 자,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파티원이 시비 거는 거 좀 그렇지 않냐? 이야. 안 돼! 나 방금 죽을 뻔했어. <laughs> 박중건이 죽었다고? 어, 나 대신 죽은 거야? 어. 음. 덕분에 살았어요. 예. 한 오 초만 늦었어도 내가 죽었어. 어. 그건 아닌데 알아. <laughs> 그거이 네 실력이지 뭐. 아. <laughs> 자, 갑니다. 그래서 이건 뭔데? 후프안을 통과해서 득점하라고? 아까 잡았을 때 죽였어야 됐어. 원래 그렇게 어, 욕심 부리고 상대방 죽이려고 하면 먼저 죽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야. 훌라후프를 넘으라고? 훌라후프가 생겨? 아, 저런 거야? 요런 거, 요런 거? 나이스.
나도 넘고 싶어. 세 개. 안 돼. 나도 넘을래. 아니야, 그냥 욕심 부리지 말자. 확실한 거 하자. 확실한 거. 확실한 거. 확실한 거. 야, 낮은 거. 아, 이렇게 올라올 수 있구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아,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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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법은 안 되는군. <laughs> 야, 높이 뛰는 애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높이 어떻게 뜀? 노란색이 이 점이라고요? 오. 근데 그만큼 노란색이 높아. 가벼워야 하는 걸까? <laughs> 조용히 하네? <laughs> 아씨. <laughs> 아니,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은 없는데 점프키를 눌러보고 있는데 내가 타이밍을 잘 못 맞추는 건가 싶기도 해요. 나 실패하겠는데 이러다가? 이제 자리 몇 개 안 남았어. 근데 나는 지금 너무 아 약간 뭔가 알게 됐는데? 너무 뒤늦게 알게 돼서 문제긴 한데 이게 계속 오래 튕기면 점프, 점프가 높아지네요. 계속 반복해서 튕겨야 돼. 세 명? 야, 이게 왜 안 들어가죠? 아, 정말. 두 명? 아씨. 근데 이거는 실패하겠다 싶었어, 한 중간쯤부터. 음, 아예, 아예 방법을 몰랐는데 뭐. 그러니까 계속 튕겨야지 계속 높아지는 것 같아요. 계속 튕겨야지. 근데 계속 자꾸 바닥을 밟고 이러니까 낮아진 것 같아. 음. 아쉽고요. 드디어 닌텐도로 이 게임이 나오다니. <laughs> 나 앞으로 자주 할 거야, 폴가이즈. 어? 아까 전에, 아까 전에 했던 맵이구나. 그런 것 같은데? 아까 이거 했던 것 같은데? 나 이거 삼 등인가로 들어갔어, 아까 전에. 자신 있다. <laughs> 나 아까 삼 등이었다, 이거.
아이씨, 근데 나 왜 맨 뒤에 있음? 아, 우리 스쿼드인가봐. 근데 이제 파티원 멤버 저 보이는데? 가자 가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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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 요! 우리 팀 중에선 내가 일 등? 자, 여기 이우림님, 그 버찌님, 버찌님 여기 뒤에 껴가지고 뭐하고 계시지? 자, 그리고 박종관님은 들어가셨나봐요? 들어갔네. 이우림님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냥 그냥 쭉 직진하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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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 들어갔네 우리. 음, 스쿼드 순위 육 위래요. 아, 이게 이제 스쿼드는 그건 거야? 이제 다 총점으로 가는 건가 보지? 아, 같은 그림 찾기다. 세상에. 나 요거 자신 있음. <laughs> 나 요런 거 잘하지. 야, 근데 저 밑에 봉, 봉, 봉이 도네? 봉이, 봉이 돌아? 내가 예전에 봤던 방송에선 저런 거 없었는데. 아, 봉이 도는구나. 수박 여기. 그냥 이쪽, 이쪽 라인에 있으면 돼요. 여기든 여기든. 안 돼! 잠깐만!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방금 봤어요? 나 봉에 두 번인가 세 번 튕겨졌어. 잘한다. 자, 박정관이 혼자 남았어. 안 돼! <laughs> 어? 이게, 이, 이게 공략법이네. 저 중앙에, 중앙에 올라가 있는 게 저게 공략법이네. 이 고인물들 저거. 우리 탈락인가? <laughs> 살았어! 살았어! <laughs> 살았어! 살았어! 눈덩이 서바이벌. 얼음이 완전 깨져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아, 이거 발판 위에서 버티는 거야? 깨지는 발판 위에서? 아, 이거 많이 봤지? 음. 근데 저 위에 뭐 이상한 게 있어 보이는데? <laughs> 저 대포 날라오나 본데. 됐다. 대포 어딨어? 대포 어딨어? 안 보이는데? 응? 아, 초록색은 안 깨지네? 그러면 중앙에 있으면 유리한 거 아니야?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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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대포를, 아, 눈덩이를 잘 봐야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눈덩이를 피해야, 이, 이게, 이게 포인트구나. 눈덩이를 피하는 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눈덩이 피하는 게 뭐. 연님 어서오세요. 눈덩이를 잘 피해야 된다. 오. 나이스. 아, 나 혼자 끝까지 살아남아 있었어? 아, 내가 잘했네. <laughs> 예! 잘했어. 가자. <laughs> 마지막 라운드래. 육각링. 아, 설마 저것도 깨지냐? 육각링? 저것도 타일 깨져? 아무튼 끝까지 버티라 합니다, 여기. 이제 방해하는 애들도 나오겠다, 이러면. 야, 설마 깨지는 타일 아니겠지? 아씨, 깨지나봐. 깨지는 타일인가봐. 안돼, 가까이 오지마. 깨지는 타일이야, 이거. 잠깐, 나 떨어져! 아! 다 떨어졌어. 아, 이게 생각보다 도는 속도가 빠르구나. 점점 더 빨라지네. 이게 옆으로 갈 게 아니라 계속 방향으로 뛰었어야 되네. 아, 아쉽다.
끝났어. 음. 이게 계속 도는 반대 방향으로 계속 뛰었어야 돼요. 내가 계속 옆으로 뛰었거든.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지금 좀 그랬네. 맞아요. 그래도 잘했어. 아, 우리, 우리 이런 식으로 일 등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다. 한번 해보자. 생각보다 괜찮은데?